우리는 보통 욥기를 1, 2장과 그리고 마지막 42장만 읽고 의로운 욥이 고난을 인내하여 갑절의 복을 받았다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기 진짜 이야기는 3장부터 37장까지 욥과 친구들의 그 긴 논쟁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논쟁 속에서 욥은 인내하거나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친구들을 저주하며 스스로 의롭다 여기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뿐입니다. 마지막에 욥이 갑절의 은혜를 받은 것은 욥이 의로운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욥은 결코 의로운 자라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그를 동방의 완전한 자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의 의입니다. 욥에게 유일한 의가 있다면 비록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했을지라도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붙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욥과 친구들의 이 35장 분량의 이야기는 바로 오늘 우리의 완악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험과 고난이 닥치면 사탄과의 영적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치셨다라고 원망하고 고난받는 형제들 향해서는 네 죄 때문에 당하는 벌이라고 정죄하고 스스로는 의롭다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은 단언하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는 없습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해 나의 죄를 깊이 깨닫고 나를 의롭다 하신 그 긍휼의 하나님과 십자가 은혜 아래 날마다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